안녕하세요 여러분, 엽기적인 수연 엽수입니다. 어, 제가 아직 잠이 안 깼어요. 오늘은 저희 엄마가 한국 오는 날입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버스 정류장에서 공항 버스를 기다리고 있고요. 아, 진짜 피곤해. <laughs> 엄마가 지금 거의 한 일 년 가까이 안 왔나? 어, 진짜 오랜만이네. 같이 한번 공항에서 모시고 오죠. <laughs> 와, 공항이다. 에스컬레이터 어딨지? 자, 어디 보자. 엄마 아홉 시 십 분이면 어, 이거다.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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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나올 때 됐는데 이제? 엄마! 우리 엄마 아닌데? 저 아줌마인 것 같은데. 수연이 안녕. 이쁜 척 뭐야?
알로 샀지.
안녕. 어서와, 한국은 처음이지?
응.
<laughs> 가자. 이걸 다 가져오셨어요. 어, 잘하셨어요.
엄마가 지금 자고 있어서 제가 이렇게 어, 작은 목소리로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엄마가 지금 되게 오랜만에 한국 왔는데 여기 조명 너무 안 이쁘다. 이게 더 나을까? 아, 몰라. 엄마가 원래 한국 오면은 약간 배고프단 말 안 해요. 뭐 그냥 먹고 싶은 게 항상 없는데 오늘은 갑자기 먹고 싶은 메뉴가 하나 있다 해가지고 배달 시켜 먹으면 왠지 맛없을 것 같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엄마를 위해서 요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아까 밥하면서 쌀뜨물을 받아놨거든요. 그걸로 국을 만들 거예요.
먹자.
먹어볼까?
응, 나도 궁금하다.
아이고, 맛있다.
너무 연기톤이야.
아, 아니도 진짜 맛있지. 옛날에 너가 할머니가 했던 거하고 비슷하다.
진짜?
응.
나 바지락 넣고는 처음 해본다.
원래 너가 할머니가 항상 바지락을 넣었거든.
진짜? 이모도 맨날 바지락 넣잖아.
응. 아이고, 우리 딸, 딸이 해주는 밥 먹어보니까 맛있네. 된장찌개를 다 먹어보고. 아이고.
음, 아, 바지락 진짜 맛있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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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먹어.
반찬이 없어서. <laughs>
응, 반찬 없어도 된다.
내가 무가 없어가지고 이모가 보내준 김치 있지? 총각김치.
어.
그거 씻어서 넣었다. <laughs> 여기다가 감자 넣으면 진짜 맛있겠다.
음, 감자는 맛있는데, 감자는 좀 텁텁해지잖아.
응. 그치.
시원하게 먹으려면 안 넣는 게. 아, 잘했어.
아, 모래.
머리 씹히지.
나 엄청 엄청 씻었는데.
담궈놔야 될 거야.
억울해. 나 한 시간 동안 담가놨다. 소금물에.
소금물에.
어.
응. 그래도 조금씩 나온다.
하나만 그랬어. 다른 애들은 안 그랬어. 나 버섯 먹는 거 처음 보지 않아?
너 버섯 잘 안 먹잖아. 근데 미끌미끌하다고 싫어했잖아.
응.
갈아갖고 엄마가 음, 그 알아내더라.
응?
거기다 엄마가 갈아가지고 스파게티 넣었거든.
그래도 알아냈지.
응.
나 진짜 싫어했어.
또 한 가지 있었는데.
가지?
가지는 지금 먹나?
가지 먹는데 너무 미끈할 땐 좀 힘들더라. 그건 아직도.
음.
가리진 않아.
자야 돼. 너무 몸이 아파. 약 먹고.
음.
수연이 삼 년 됐나?
이 년.
어, 이 년밖에 안 됐어?
이월에 삼 년.
그럼 나중에 또 먹을게.
음.
요즘 놔둬. 엄마는 찬 것도 좋아해.
나도 튜브스키 먹어야겠다.
아, 덥다.